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일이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아멘. 샬롬. 이 새벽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38장은 성막들의 물품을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제작하는 장면입니다. 번제단을 만들고 물 두멍을 만들고 이어서 성막의 울타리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세마포 포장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뒤이어 건축 비용을 자세히 알려주시는데요. 금 29달란트 730세겔, 은 100달란트 1775세겔, 놋 70달란트 2400세겔입니다. 요즘 수치로 환산하면 대략 금 1톤, 은은 3.5톤, 놋은 2.5톤 정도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정말 성막에 들어간 물자는 어마어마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새벽에 성막을 건축하면서 들어간 비용이나 혹은 양식이 아닌 본문에 등장하는 두 사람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입니다. 함께 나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이름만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먼저 브살렐입니다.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오홀리압입니다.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에 대해선 36장 1절과 2절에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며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신 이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두 사람의 출신이 매우 극과 극입니다. 브살렐은 12지파 중에 가장 큰 지파였던 유다 지파 사람이고요. 가장 규모가 컸던 지파 출신이기에 그가 성막 건축일을 맡게 된 것은 특별하지 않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 오홀리압입니다. 이 오홀리압은 단지파 사람입니다. 단지파는 유다 지파와는 정반대로 가장 규모가 작은 지파입니다. 때문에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 두 사람이 성막 건축에 이름을 올리게 된 것은 그냥 지나칠 일이 아닙니다. 가장 크게는 하나님께서 가장 큰 지파와 작은 지파를 포함한 모든 지파에게 역할을 부여하셨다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 일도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으로 모인 모임 속에서 무언가 일을 진행하려 할 때에 각자에게 역할을 부여하셨습니다. 때문에 교회를 하나님의 몸으로 비유하죠. 어느 것 하나 역할을 하지 않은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능곡교회의 일원인 우리 모두에게 역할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자리에서 역할을 충실히 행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앞에 나와 지휘하는, 그리고 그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몇몇 사람들만의 교회 혹은 그런 행사가 아니라, 때로는 주관하는 기관만의 행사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우리 모두가 역할을 부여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의 일원과 단 지파의 일원처럼 가장 큰 자와 가장 작은 자 모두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잘하는 사람이 혹은 유명한 사람에게 더 신뢰가 갑니다. 우리 역시 일을 맡겨야 할 때에 일을 많이 해본 사람이나 혹은 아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사람들의 일은 그렇습니다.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다릅니다. 그 일을 맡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역할을 부여받는 것이고 그 일을 진행하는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도구된 우리의 역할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편하게 내 힘을 빼고 맡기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에서는, 특히 내 기준에서는 나는 아무런 사용가치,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은 눈에 보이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은 이력서 몇 줄에 자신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토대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합니다. 저 사람은 성격이 어떠할 것 같아, 생긴 걸 보아하니 밥을 잘 먹을지 못 먹을지, 혹은 청소를 잘할 것 같아, 아니 지저분할 것 같아 등등을 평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에선, 하나님의 그늘에서는 눈에 보이는 규모나 외모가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똑같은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고 하시면 나를요? 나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데요 라면서 나를 부정하고 도망치려 하기보단 믿음의 자세로, 감사의 자세로 나의 몸에 힘을 빼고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나의 힘을 빼고 그 일에 참여한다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특별히 그 일에 애착이 생기면 그 완성도에 얽매이게 되어버립니다. 이 일을 잘 해내야 할 텐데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면 어느새 내 몸에 힘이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힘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기 원합니다. 달란트가 넘치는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내가 도구되어 쓰임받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완성도에 내 기준의 완벽함에 얽매여서 좀 더 빨리, 좀 더 완벽하게를 꿈꾸게 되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두 함께의 의미가 사라져 버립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 내 온몸의 힘을 빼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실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완성하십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계획이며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내 힘을 충분히 빼고 도구의 역할에 충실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려놓은 부분을 채워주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경험이 쌓이다 보면 우리의 하루가 매일매일 설렘과 감사로 가득하게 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사용하셨듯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보기 좋았다 하시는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나의 마음이 아니라 나의 생각이 아니라 아버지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주님께 도구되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이때에 말씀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아버지의 말씀에 힘입어서 오늘도 주님으로 인해 설렘과 감사가 넘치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의 역사가 매일매일 하나님께 나의 삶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도구 되겠노라고 다짐하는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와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